아, 비 엄청 오네. 그래도 이런 장소를 찾아서 다행이다. 이리 가까이 붙어. 봐라. 벌써 손이 이렇게 차가운데 그냥 두면 감기 걸린다.
괜찮아요. 금방 멈출 거예요.
괜찮긴 뭐가 괜찮아. 이리 와. 어때? 따뜻하냐?
이, 이렇게까지 붙을 필요는 없잖아요. 조금 떨어져요.
필요해서 붙은 게 아니라 붙고 싶어서 붙은 거라서 안 되겠는데.
아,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일부러 붙은 거라고. 너랑 떨어지기 싫어서.
눈 왜 그렇게 봐요?
지금 네 얼굴에 미치기 예쁜데 참아달라고 애원하는 것 같아서. 어떻게 안 보냐? 좀 더 가까이 붙어. 감기 걸리겠다.
가까이 오지 말아요.
왜?
아무튼 가까이 오지 말아요. 자꾸 그냥 내가 휘둘리는 것 같아. 가까이 오지 마요.
내가 가까이 안 가면 달라지냐?
아니, 그건 아니지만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심장 두근거리는 건 안 들킬 수 있잖아요.
왜? 네 말대로 지금 안 다가가고 있잖아. 응?
아무튼 긴장되니까요.
그럼 나보고 어쩌라는 거냐? 저 밖으로 나갈까?
그건 아니지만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데. 얘기해봐. 응? 네가 얘기를 해야 내가 고치든 말든 하는 할 거 아니냐? 응?
몰라요. 선배랑 가까이 있으면 막 두근거리고 좀 떨어지고 싶은데 떨어지는 게 쉽지 않잖아요. 선배는 왜 그렇게 멋지게 생겨가지고 사람 막 놀리고? 선배가 나쁜 거야. 그러니까 적당히 봐요.
싫은데. 왜 바라는 건 그렇게 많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왜 이렇게 없냐? 치사하잖아. 가까이 와. 여기까지 와. 응? 여기 앉아.
아니, 제가 왜 선배 다리 위에 앉아요?
여기요.
<laughs> 야, 그렇게 말은 다 하기 싫다면서 결국은 안 줄 거면 왜 그렇게 따지냐? 따지는 것도 많고. 어? 진짜 이상한 새끼네.
뭐가요? 안 이상하거든요. 응, 응, 응. 하지 마요.
왜?
그냥 뭔가 선배랑 있으면 내가 작아 보여요. 선배는 다 잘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운동도 잘하고 키도 크고. 근데 난 잘하는 것도 없고 그냥 선배 옆에 있으면 내가 작아진단 말이야.
그래서 원하는 대답이 뭔데?
몰라요.
내가 좋아하면 되는 거 아니야?